헉! 빨리 오셨네요. <laughs> 띵아, 안녕하세요. 저는 로나딩이라고 해요. 혹시 저에 대해서 궁금하신가요? 그럼 저를 소개할게요. 이 집은 제 자취방인데 이곳이 바로 저의 방송 공간이에요. 녹화를 하기도 하고 생방송을 진행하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생방송 하이라이트를 올리기도 하고 녹화로 하는 상황극이나 장난감 언박싱을 올리기도 해요. 저는 귀여운 게임을 위주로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요. 채널의 최고 인기 컨텐츠는 동물의 숲과 다마고치예요. 이외에도 다른 게임 영상들도 가끔씩 올리고 있어요. 혹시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가요? 그럼 이쪽으로 따라오시죠. 여기에요. 여기서 자세한 자료를 보여드릴게요. 침대에 누워서 편하게 보세요. 그럼 저는 프로젝트를 켤게요.